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저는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빅피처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여러 유튜브 분들의 영상을 보면서 느낀 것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좋은 정보를 전달하시는 분, 맞는 말씀을 하시는 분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 더 많으시고, 특히 십억대 쇼핑몰을 운영했다, 연봉 일억 이상이었다, 주식해서 돈 많이 벌었다, 근데 망했다, 공기업 다녔다, 대기업 다녔다 등등 직접 증거가 될 수 있는 것들을 오픈을 안하고 어그로만 끄는 모습을 보면서 증명되지 않은 정보가 너무 많이 전파되는 것에 대해서 안타까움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정확하고 좋은 정보와 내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사회생활에 유용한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야, 그러면 너는 한 달에 얼마 벌어? 이러는데 저의 한 달 수익을 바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일월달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일월달 보이시나요? 네, 팔백팔십칠만 칠천 원 정도 제가 수익을 벌었고요. 십이월달 네, 삼천오백칠십만 원 정도를 제가 벌었습니다. 자, 이렇게 수익을 공개하는 이유는 다른 분들이랑 차별화된 모습과 진실된 정보임을 보여드리고 싶기 때문이고, 그래서 더욱 앞으로 양질의 정보를 제공하고 싶은 마음이 누구보다 큽니다. 저는 앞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 영업을 잘하는 방법, 연애 잘하는 방법, 사회 이슈에 대한 논의, 맛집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 이 컨텐츠를 정한 이유는 매슬로우의 욕구 오 단계 이론 중 생리적 욕구, 안전한 욕구, 사회적 욕구, 존경의 욕구, 자아실현 욕구를 토대로 고민한 결과입니다. 유튜브 여러분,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러면은 다음 이 시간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안녕!